When 네모 때려주시고 when 네모 the rival team 주어 표시하시고 dropped 동사 표시하시고 the ball 목적어 표시. 그럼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 문장이네요.
네.
그 다음에 one of our players recovered it and quickly ran down. 자, one 주어, 그 다음에 recovered 동사 일 번, and 세모 때려주시고 ran down 동사 이 번 표시하시고. 자, 그러면 접속사 주어 동사, 그 다음 컴마 찍고 또 one 주어, 그 다음에 recovered and ran 동사. 주어가 동사 할 때 주어 다시가 동사 일 번 하고 동사 이 번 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다시 when the rival team, 그 라이벌 팀이, 경쟁팀이 dropped 떨어뜨렸을 때 무엇을? The ball 공을. 그 다음 one of our players 우리 선수들 중에 한 명이, 됐나요?
네.
recovered 뭐 했다?
회복.
그거를 다시 집어들었고, 맞지?
네.
여기서 it은 the ball을 받네요.
네.
그 다음에 quickly 빨리 뭐 했다? ran down the field. 그 필드를 막 뛰었다는 얘기죠. 무엇을 가지고? 그 공을 가지고.
네.
마찬가지 이 또한 the ball을 받는다 표시하시고. 그 다음 Ethan ran right after. 즉시 이런 말입니다. Right은 즉시란 뜻이다 라고 적고 즉시.
네. 네.
그 다음에 곧 이런 말이야. 즉시 곧.
네.
자, Ethan은 즉시 그를 따라 뛰었다. 뭐 하기 위해서? To catch up. Catch up 뭡니까?
잡기 위해서.
네, 잡기 위해서. 여기서 to catch up에다가 부사적 용법 적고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뭐뭐 하기 위해서. 됐나요? 그 다음 as 네모 때려주시고 as 네모 our player 주어 got 동사 그 다음에 존 다음에 컴마 찍고 컴마 다음에 he 주어 그 다음에 saw 동사. 그러면 이때 as 품사는 뭐라고? 접속사다 표시하시고 접속사. 됐나요? 자, 그러면 as가 뭐뭐 함에 따라 이런 말이지.
네.
우리 선수들이 get closer to, got closer to 어디에 더 가까워짐에 따라 이런 말이지.
네.
To the end zone 그 뒤에
어디에?
end zone에 가까워졌을 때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네요.
네.
그치? The end zone 미식축구니까 end zone이 있겠죠.
네.
그 end zone에 가까워짐에 따라 가까워졌을 때 he 그는 saw 보았습니다. Ethan, Ethan을 어디에 있는? Behind him 그 뒤에 있는 어디에서? On his left 왼쪽에.
네.
그래서 그 왼쪽에 있는 에탄을 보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instead of 동그라미, instead of 동그라미, 품사는 전치사입니다.
네. 네.
전치사 표시하시고, 그 다음에 instead x 하시고 I N S T E A D instead 안 된다 표시하시고,
네.
됐나요?
네.
Instead는 부사고 instead of는 전치사입니다.
네.
뜻은 뭐뭐 대신에 이런 말이지.
대신.
뭐뭐 대신에.
네.
자, 그러면 보시면은 instead of running straight ahead, 직진입니다.
네.
Straight ahead 하면 맞지?
네.
직진으로 뛰는 것 대신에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직진으로 뛰는 것 대신에 the player 선수들은 passed 패스했습니다.
네. 네.
The ball을 누구에게?
에이틴.
To Ethan에게. To에다가 별표 때려주시고 전치사 조심 적어주시고 Ethan에게 볼을 패스했다. So that 네모 때려주시고 그 자리에 so that 자리에 such that x such that x so that 자리에 such that 안됩니다.
네.
그리고 so that은 부사절 접속사다 라고 적고 부사절 접속사 되나요?
네.
자, 따라서 so that이 부사절 접속사니까 뒤에는 무조건 어떤 문장이 와야 돼요?
원천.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겠죠.
네.
그렇지? He 주어 could score 삼형식 동사 a touchdown 목적어 삼형식 완전한 문장이 왔잖아.
네.
그렇지? 그래서 터치다운을 스코어했다, 얻었다라는 얘기죠. 득점했다는 얘기겠지?
네.
그렇죠?